안녕하세요. 카엔 및 분당 카스페이스 대표 권동욱입니다. 자, 오늘 시공 완료된 차량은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종의 신차패키지 완료되셨고, 바닥에 엠보싱 바닥방음이랑 엠보싱 모노륨 장판 시공까지 완료되셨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패키지는 저희 스탠다드 큐엑스디, 아이나비 큐엑스디 패키지로 해서 시공되셨고요. 지금 보시면 썬팅은 레인보우 브이 구십, 전면은 이십삼 퍼센트, 그 다음에 측 후면은 십이 퍼센트에서 시공되셨습니다. 자, 삼십에 십이 퍼센트만 하셔도 밖에서 보셨을 때 브이 구십이 반반사 필름이기 때문에 실내가 잘 안 보이시고, 하이리무진은 기존에 커튼이 있으시기 때문에 거의 실내는 안 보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색깔 자체가 조금 이제 옐로우 골드 느낌으로 해서 조금 영롱하게 이쁘게끔 시공이 되셨습니다. 후면에 저희 정품 로고 인증 스티커까지 부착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닥 방음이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엠보싱 모노륨 시공이 되고 나시면 음, 코일 매트까지 시공을 하셨고요. 코일 매트 밑바닥을 이렇게 딱 들어 보셨을 때 여기 밑바닥으로 해서 어, 원래는 이제 순정 매트가 있는데 순정 매트는 부직포 좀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음식물이 떨어졌을 때 그걸 흡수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그 냄새가 빠지질 않는 거고, 이렇게 모노륨 바닥 장판 시공을 하시면 이 열에 자녀분들이 이제 어린 자녀분들이 이렇게 음식물을 떨어뜨리더라도 바닥에 스며들지 않고 위에 이제 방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위에서 그냥 한 번만 좀 잘 닦아주시면 어 이제 그 냄새가 배기는 걸 방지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발매트는 저희가 알루미늄 매트로 해서 장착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코일 매트는 저희 확장형으로 해서 이렇게 어 최대한 어 바닥을 가릴 수 있도록 저희가 제작을 해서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까지 설치를 하셨고, 어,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 시트 아래가 좀 많이 좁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큰 용량은 못 들어가시고, 지금 고객님께서도 이제 에스 팔이라고 에코파워팩 에스 팔이라는 제품을 시공하셨고, 지금 여유 공간이 거의 나오지가 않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면, 자, 요렇게 하셔도 공조기 바로 옆에 이렇게 조그만한 공간밖에 없게끔 설치가 되십니다. 그러면 실내에서 시인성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은 이십삼 퍼센트, 그 다음에 측 후면은 십이 퍼센트. 실내에서 보셨을 때 시인성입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두 시 삼십 분 정도.
아무리 낮이라 그래도 시야가 너무 좋죠. 레인보우 브이 구십, 요즘에 나오는 중상급 필름들은 시인성이 좋긴 좋지만 레인보우 필름, 아, 레인보우 회사에서 나오는 필름 자체가 시인성이 워낙 좋게 잘 나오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그, 어, 필름을 선택하실 때 한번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열이랑 후면은 이렇게 커튼으로 가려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일 열하고 전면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카니발에서 제일 좀 아쉬운 부분이 여기 버튼 부위입니다. 그래서 맵등 그 고객님께서 구매해서 저희한테 보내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시공만 좀 도와드렸습니다. 이게 밤이 되면 불이 안 들어오면 아예 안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맵등 시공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두운 밤에도 고객님들이 쉽게끔 버튼 조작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저희가 뭐 기본적으로 하는 시공에서 조금 더 많이 바닥 방음이, 방음이랑 엠보싱 모노륨 시공까지 잘 시공이 되셨고, 저희가 카니발은 예전부터 많이 하실, 아, 애프터블로우도 고객님께서 일 열, 그 다음에 이 열까지 시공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시동을 켰다가 꺼셨을 때 자동으로 해서 이제 애프터블로우를 돌려줘서 그래서 이제 곰팡이가 좀 쓰는 거를 방지해 주는 기능입니다. 여름철에는 좀 필수로 있으시면 좋습니다. 네, 이렇게 신차패키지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